데일리로 매기도 좋고 좀 키치하고 유니크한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감각적이어서 입냄새에 예민하다 보니까 저의 그런 화장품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색감들이어서. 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오늘은 제가 What's in my bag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작년 이후로 굉장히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최근에 잘 들고 다니는 가방도 보여드리고 가방 안에 어떤 제품들 챙겨 다니는지 그런 것도 조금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또 봄이다 보니까 이제 외출할 일도 많잖아요. 제가 외출하면 챙겨 다니는 그런 아이템들 위주로 가지고 왔어요. 먼저 요즘 제가 잘 쓰는 가방을 소개해드리면 얀이라는 브랜드에서 이제 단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근데 선물 받아보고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보는 분들마다 다 예쁘다고 했을 정도로 실물도 진짜 너무너무 예쁜 가방이고요. 약간 그 코스의 제니님 가방처럼 약간 퀼팅 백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처럼 이렇게 자연스러운 주름이 들어가 있는 실크 같은 원단의 백이에요. 가운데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열리거든요. 막 때려넣기 좋은 그런 가방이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고 또 이렇게 꽤 많이 물건이 들었는데도 밑이 막 이렇게 퍼지거나 하지 않고 조금 받쳐주는 힘이 어느 정도 있어서 이 가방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라운 컬러가 되게 예쁘지 않나요? 매면은 살짝 이런 느낌이거든요. 휘뚜루마뚜루 데일리로 매기도 좋고 뭔가 짐이 많을 때 아니면 학생분들 아니면 직장인분들, 저는 노트북 들고 외출할 때도 이 가방 잘 매거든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 고무줄 형태여가지고 그냥 딱 당기면 편하게 넣고 다닐 수 있거든요. 굉장히 괜찮다. 예쁘면서도 좀 실용적인 걸 좋아하는 저에게 아주 딱인 가방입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한 가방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요거는 짜잔! 자라에서 이번에 봄 신상으로 나온 가방이거든요. 요 키링은 제가 서록이라는 동생한테 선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달아놨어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딱 열면은 안에 이렇게 공간도 쫙 벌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퀄이 굉장히 좋지 않나요? 오만 원대인데 좀 유니크하면서 약간 패션 패션한 느낌도 있어서 좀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들이라면 요 자라 가방 진짜 추천드려요. 요즘 열심히 영업하고 있어요. 너무 괜찮아서. 짠! 이렇게 가방에 있는 아이템들을 다 꺼내봤는데 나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다이어리. 이 다이어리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작심삼일처럼 앞부분만 맨날 그렇게 쓰는 사람인데 올해는 진짜 열심히 써보려고 큰맘 먹고 이 다이어리를 샀습니다. 근데 이게 은근 비싸더라고요. 이게 몰스킨 건가? 생각보다 비싸서 <laughs> 열심히 써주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안 지나가지고 뭐가 많진 않은데 제가 보통 한 한 달 정도 텀으로 일을 미리미리 받아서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다음 달 어떤 스케줄이 있는지 또 이제 영상이 뭐 이번 달에는 몇 개 올라갔는지 한눈에 보고 싶어서 이렇게 좀 scheduling을 했고, 전 다이어리뿐만 아니라 핸드폰도 같이 써요. 그 네이버 캘린더를 거의 메인으로 쓰고 있고, 제가 막 달성하고 싶은 그런 목표나 방향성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약간 확언하는 초심으로 돌아가서 방향성을 잡게 해주는 그런 가이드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열심히 일하다 보면은 또 막 약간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 메시지 같은 거를 적어서 좀 다시 다짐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쓰고 있습니다. 핸드폰은 뭐 저의 필수 아이템이고, 배경화면은 제주도에서 이제 웨딩 스냅 찍었던 거 이렇게 배경화면 해놨어요. 다들 막 예쁘다고 해주시는데 저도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배경화면으로 해놨고, 케이스는 이거는 와일드플라워라고 그 외국 폰 케이스 브랜드인데 좀 키치하고 유니크한 그런 예쁜 폰 케이스가 거기서 직구해가지고 구매해서 쓰고 있습니다. 헤어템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앞머리도 있고 머리가 길다 보니까 이런 빗은 꼭 들고 다니는데요. 없으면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머리를 한번 정돈을 해주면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머리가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단정하게 그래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빗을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알로 헤어 집게인데 밥 먹을 때나 아니면 머리가 좀 지저분하거나 갑자기 묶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 헤어 집게 여유분으로 들고 다녀서 딱 묶고 다니기도 하고, 요거는 알로 건데 되게 그냥 깔끔하고 블랙이어서 옷도 막 안 타는 것 같고 되게 그냥 깔끔하고 머리도 잘 찝혀서 엄청 잘 쓰고 있어요. 그다음에 짜잔! 향기템인데요. 이거 되게 예쁘게 생겼죠? 이거는 애프터블로우의 솔리드 펌인데 고체 향수예요. 향수나 향기템을 되게 좋아하는데 밖에서는 그런 유리보틀용 향수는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휴대하기 좋은 고체 향수 타입을 들고 다녀요. 향기에 따라서 그 사람이 달라 보이기도 하고 또 제가 원하는 분위기를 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그날 제 기분에 따라 뭐 스타일에 따라서 여러 가지 향기템으로 다양한 무드를 연출을 해주는 걸 좋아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출시됐을 때부터 굉장히 관심 있게 보던 아이인데 올리브영 실시간 랭킹에서도 항상 올라와 있는 엄청 인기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네 가지 향 모두 가져와 봤는데 예쁘죠? 모아놓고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저는 이 로즈부케 향을 가장 좋아해요. 네 가지 향 중에서 로즈부케 코튼포그는 향수, 퍼퓸 핸드크림으로도 있고 이 슈가 플로럴이랑 포레스트 디는 이 solid perfume에만 있는데 제가 원래도 로즈부케를 향수 타입으로 잘 쓰고 있어서 그런지 solid perfume 라인 중에서는 이 로즈부케 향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로즈부케 오드 퍼퓸은 장미꽃잎에 여리하게 맺힌 물방울이 생각나는 그런 촉촉한 향이라면 퍼퓸 로즈부케는 여리여리한 핑크색 장미꽃다발을 한가득 싹 감싸는 듯한 더 포근하고 편안한 장미향이에요. 제가 이거 들고 나갈 때 주변 사람들한테 다 맡아보라고 하는데 장미향 그 자체다라고 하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 나머지 향도 짧게 소개를 해드리면 코튼포그는 편안하면서도 포근하게 그런 코튼 향이고, 슈가 플로럴은 조금 더 달콤하면서 사랑스러운 그런 바닐라 플로럴 향이에요. 마지막 포레스트 우디는 숲속에 있는 그런 나무 향에다가 무화과 향이 더해진 그런 매력적인 우디 향이에요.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감각적이어서 요즘 엄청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딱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렇게 스틱이 나오거든요. 가끔 리프레시가 필요하거나 그럴 때 이 손목이나 목 뒤에 발라주면 돼서 진짜 간편해요. 보시면 끈적임 없이 피부에 싹 녹아드는 부드러운 사용감이라서 덧바를수록 향도 깊어지고 여기에 식물유래 오일, 시어버터 등이 함유되어 있어서 바르고 나면 피부도 부드러워지면서 보습감이 느껴져요. 썼을 때 제가 피부가 민감한 편인데도 뭐가 난다든지 자극적인 느낌 없이 편하게 쓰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향도 은은하면서 은근 지속력도 좋아가지고, 그리고 이게 사이즈도 딱 아담하잖아요. 그래서 휴대하기도 좋고 파우치에 쏙 넣고 다니기 좋아서 요즘 저의 최애템입니다. 이게 또 올리브영 온라인에도 있고 오프라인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올영 세일 하잖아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이십 퍼센트 할인가에 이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시향까지 해보시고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저의 지갑, 요거는 마뗑킹 지갑인데요. 작년에 연말 추천템 영상에서도 소개했던 지갑인데 아직도 이렇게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실버 바 느낌도 되게 고급지고 유니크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또 구강청결에 진심이잖아요. 요거는 리브러쉬 구강 스프레이인데 원래 농축 가글 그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것도 잘 챙겨 다니는데 스프레이가 훨씬 더 간편하긴 해서 외출할 때는 구강 스프레이 꼭 챙겨 다니고 있어요. 입냄새에 예민하다 보니까 밥 먹고 나서 양치하기 어려운 순간에 이걸 샥샥 뿌려주고 있고, 되게 맵거나 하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고 상쾌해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원래 에어팟 맥스를 쓰고 다니긴 하는데 그게 이제 무겁거나 아니면 머리 스타일링이 좀 되어 있을 때는 이런 이어폰을 써주는 편이에요. 한쪽이 안 들리는 <laughs> 유선 이어폰인데 이어폰은 필수고요. 파우치는 사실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니는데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릴 수 있는 파우치로 소개를 해드리면, 이거는 이제 남편이 선물로 사줬는데 되게 색감도 귀엽고 좀 은근 수납이 잘 돼서 가방 속을 좀 깔끔하게 정리할 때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재질도 약간 캔버스백 같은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되게 퀄이 좋아가지고 이게 괜찮은 것 같고, 저의 그런 화장품들이 이렇게 있는데 외출용 파우치는 풀메 파우치보다 훨씬 가벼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쿠션. 쿠션은 그날 제가 쓴 제품이나 아니면 수정 화장하기 용이한 제품으로 들고 다니는데 요즘 투쿨 픽싱 듀 쿠션 요거 잘 쓰고 있어서 이렇게 챙겨 다니고, 제형이 촉촉해서 그런지 수정 화장을 해도 화장이 뜨거나 그러지 않아서 요즘 되게 잘 쓰고 있고, 쿠션은 사실 새로운 제품들을 위주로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파우더. 저는 시간이 지나고 유분이 올라오는 피부 타입이라서 파우더는 필수이고, 에스쁘아에서 새로 나온 프레쉬 세팅 파우더인데 기존 파우더에서 리뉴얼이 된 버전이에요. 바로 얼굴에 얹어도 뭉치거나 하지 않고 딱 유분기만 딱 잘 잡아줘가지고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약간 얇고 투명하게 세팅막을 씌워주는 느낌?
건조하지도 않고 딱 유분을 깔끔하게 잘 잡아줘서 이 파우더 잘 들고 다니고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화장품들을 싹 꺼내보면 사실 오늘은 좀 평소보다 많이 챙겨온 거긴 한데 밖에서는 수정 화장을 많이 그렇게 안 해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쿠션이나 파우더, 이 립 정도 수정을 하는데 립은 뽀송 립 하나, 촉촉 립 하나, 그리고 립 펜슬 하나 이 그룹으로 챙겨 다니고, 약간 웜한 립을 바르고 나갔다가도 밖에 나가서 약간 쿨이 땡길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warm cool tone으로 좀 다양하게 챙겨 다니는 편이긴 합니다. 이거는 하트퍼센트 Blurry Fog 틴트인데요. 베어 모브 컬러예요. 최근에 써본 신상 립이라서 챙겨 다니고 있고 베어 모브 컬러 되게 예쁘지 않나요? 미지근하면서도 살짝 쿨한 오묘한 컬러라서 굉장히 분위기 있고 예쁘고 blurry하게 싹 스며들면서 마무리는 살짝 보송하게 되거든요. 제형이 너무 광이 뿜뿜하지 않아서 matte lip lover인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건조하지 않은 매트 립이라서 추천드리고, 이번 에스쁘아 노에어 립스틱 바밍글로우 애쉬 메이플 컬러예요. 제가 신상 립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 컬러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씩 챙겨 다니는 편이거든요. 브라운기 도는 차분한 컬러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누디하면서 살짝 모브 기운도 있는 그런 오묘한 컬러라서 이것도 잘 씁니다. 진짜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컬러도 예쁘고. 이거는 토니모리 핫시나몬. 이것도 살짝 이런 브라운기 도는 오묘한 컬러라서 굉장히 예쁘고 외출할 때 좀 지속력 중요한 날은 이 토니모리 제품을 꼭 베이스로 쓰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 지속력이 다르달까? 립이 오래오래 남아있어가지고 잘 쓰고, 이 핫시나몬도 좀 차분하면서 살짝 브릭빛이 돌아서 컬러가 아주 예쁩니다. 이거는 롬앤 컬러 글로스 디프무어 오묘한 그런 브라운빛 섞인 모브 컬러거든요. 이거는 약간 매트 립 발라주고 그 위에 광을 싹 더해주고 싶을 때 이걸로 살짝 눌러주는 용도로 잘 써요. 되게 분위기 있고 그윽그윽해서 예쁘답니다. 이거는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바미로즈의 삼 호 소프트 모브. 제가 바미로즈 컬렉션 중에 이 소프트 모브를 가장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살짝 이런 여리여리한 모브 컬러라서 건조할 때 그냥 입술 편안하게 하고 싶을 때 이거를 잘 바르는 것 같아요. 또 패키지가 예쁘기도 하고 아주 추천드려요. 그다음에 이거 저의 사랑 포슬밤이랑 푸딩팟 이것도 잘 챙겨 다니는데 일단 패키지가 너무 예쁘니까 꼭 챙겨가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위드아웃 베이스 립으로 바르고 싶을 때 아니면 좀 블러셔 색감 좀 더 해주고 싶을 때 그렇게 잘 바르고 있고 살짝 blurry한 그런 제형이라서 굉장히 예뻐요. 얘는 낙엽밤 위드아웃을 바르고 중앙에 좀 포인트 색감 주고 싶을 때 바를 만한 색깔로 챙겨 다니는데 이것도 사실 그때그때마다 챙겨 다니는 립이 달라서 그 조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려 봅니다. 클리오 립 펜슬 커피 브라운이랑 제가 항상 쓰는 바닐라코 누드 베이지인데요. 살짝 이런 회기 도는 그런 브라운 계열을 좋아해가지고 요거 두 개는 진짜 없으면 불안템 중에 하나예요. 특기를 더해주고 중앙에 이런 애들을 발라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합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색감들이라서 한번 싹 보여드리고, 요거는 약간 부수적인 애들인데 요거 토리든 립밤 같은 경우는 제가 운동하러 갈 때 진짜 잘 쓰거든요. 날씨가 아직까지는 추우니까 막 입술이 건조하고 튼단 말이에요. 그래서 입술에 보습감을 줄 수 있는 용도로 구비하고 있는 그런 립밤이고, 하루 종일 메이크업이 깔끔하게 오래 유지됐으면 좋겠다 싶을 때는 이 클리오 펜슬 라이너랑 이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시어누드 애교살 펜슬 이렇게 꼭 챙겨요. 얘네 두 개만 수정해줘도 메이크업이 확 깔끔해지더라고요. 이걸로 뭐 앞트임이 좀 지워졌으면 한 번 더 선명하게 라인 잡아준다든지, 그리고 애교살 같은 경우는 오후에 좀 다크처럼 지저분해지는 경우도 있어서 한번 그냥 싹 그려주면은 아이 메이크업이 확 깔끔해져서 메이크업 신경 쓴 날에는 애교살 펜슬도 챙겨 다니는 편이에요. 이거는 제가 약간 손톱이 좀 건조해가지고 그럴 때 영양을 줄 수 있는 그런 펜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좀 꺼스라미 같은 것도 올라오잖아요. 한 번만 싹 발라줘도 확 깔끔해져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일샵에서 선물로 받았는데 그냥 밖에서 뭔가 보습감 주고 싶을 때, 손이 좀 깔끔해 보였으면 좋겠을 때 잘 바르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저의 What's in my bag을 해봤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